여러분 안녕하세요. 재회타로 크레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재회운을 살펴본 후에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또 조언도 드릴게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하나 둘 셋을 세면 다섯 개의 그림 중에 하나만 골라주세요. 하나 둘 셋. 고르셨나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그러면 카드를 섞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현재 무척 힘든 하루하루를 버텨내고 있다고 나옵니다. 일에서의 스트레스도 크고 주변에서 결혼에 대한 압박도 들어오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여러분과의 행복한 미래를 꿈꾸고 있다고 나옵니다. 하지만 지금은 무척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고 인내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일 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서로가 자신의 일에 집중하며 때를 기다리게 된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재회의 소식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를 보니까 여러분은 상대방 이외에는 다른 이성에게 별다른 관심이 없다고 나오네요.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드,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일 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어렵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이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연락을 하고 싶지만 연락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나옵니다. 자신이 짊어진 삶의 무게에 짓눌렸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혼자 있는 시간을 너무 외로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슬퍼할 시간에 자신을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아야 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진위유래라는 괘가 나옵니다. 이는 소리만 요란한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들의 재회가 될 듯 말 듯 하지만 결국에는 되기 쉽지 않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것에 집중을 해야 할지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라고 나옵니다. 여러분이 집중해야 될 대상을 여러분 스스로 이미 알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이 번을 볼게요. 이 번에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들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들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과의 이별이 무척 가슴 아프기도 하지만 한편에서는 자유로움도 느낀다고 나옵니다. 여태까지는 상대방 때문에 절제했던 생활들을 누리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외롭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나옵니다. 지금은 혼자 있고 싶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이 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결국에는 재회할 수 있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주변의 장애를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를 보니까 여러분이 무척 지쳐있다고 나오네요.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이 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힘든 시간이 결국에는 지나가고 상대방과 행복한 재회를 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현재 자신이 하는 일이 될 듯 말 듯 되지 않는다고 나옵니다. 많은 시도를 하지만 얻어지는 것이 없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여러분이 먼저 상대방에게 연락을 해보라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화답하게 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뇌지예 라는 괘가 나오네요. 이때의 예자는 예측할 예자입니다. 여러분들이 재회를 할지 말지, 그리고 언제쯤 재회하게 될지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커다란 즐거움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고 나옵니다. 더 큰 행복이 여러분들을 기다린다고 나오네요. 지금의 힘든 시간을 충분히 보상받을 수 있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삼 번을 볼게요. 삼 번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이상이 무척 높은 상황이라고 나옵니다. 상대방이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나타나기를 바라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여러분들의 이상과는 다르게 무척 열악한 삶을 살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고독과 절망을 느끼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삼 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서로가 서로를 무척 그리워하게 된다고 나옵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 커지게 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시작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신뢰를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삼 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하지만 여러분 주위에 다른 이성이 존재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편안치 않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세상 무엇을 주어도 아깝지 않다고 나옵니다. 자신이 가진 것을 한없이 주고 싶은 마음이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면 배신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선택이 굉장히 커다란 결과를 만든다고 나오네요. 한 번의 선택으로 후회할 수 있는 일을 만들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손이풍이라는 괘가 나옵니다. 이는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매사를 진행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원한을 살만한 행동을 삼가해야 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좀 더 시간을 갖고 기다리라고 나옵니다. 섣부른 판단을 하지 말고 기다리는 것이 더 좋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사 번을 볼게요.
사 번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안정적인 선택을 하고 싶어 한다고 나옵니다. 일이나 사랑에서 감정적인 선택보다는 좀 더 안정적인 것에 무게를 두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여러분을 자신의 진정한 짝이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마음이 두 개로 분산이 되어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자신도 모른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사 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결국에는 재회운이 밝아진다고 나옵니다. 힘든 시간 뒤에 결국에는 해가 떠오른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여러분과 상대방의 불안한 마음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평화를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사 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좀 더 편안한 마음으로 재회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고 나옵니다. 하지만 선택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지 망설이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헤어질 때 상대방이 했던 말이나 행동을 너무 많이 믿지 말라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에서 상처받지도 말고 위로받지도 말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택화혁이라는 괘가 나오네요. 이는 여러분과 상대방의 관계가 완전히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상대방과 같이 살게 되거나 결혼을 하게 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여러분과 상대방 사이에 의견을 조율할 수 있다고 나옵니다. 평화로운 방법으로 화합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오 번을 볼게요. 오 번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무척 힘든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다고 나옵니다. 마음이 분주하고 어지럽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밝고 적극적으로 자신의 꿈을 쫓고 있다고 나옵니다. 용기를 가지고 도전하지만 손에 잡히는 것이 별로 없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오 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아직은 재회의 때가 되지 않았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여러분과 상대방이 연결고리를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희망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오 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희망을 잃지 않으면 선물 같은 재회가 이루어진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많은 의욕을 잃었다고 나옵니다. 도전하는 일마다 제대로 되지 않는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지금의 상황을 좀 더 진지하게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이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지택림이라는 괘가 나오네요. 여러분들이 지금의 상황을 다스릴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행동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상대방의 잘못을 용서해 주라고 나옵니다. 여러분이 용서할 수 있다면 상대방과 재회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재회를 떠나서 여러분들 스스로를 위해서도 용서하는 게 더욱 도움이 된다고 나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재회운을 살펴본 후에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또 조언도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